자, 오늘의 선수는 뭘까요?
피카츄.
라울 모로. 능력치 한번 잠깐 보고 오시죠. 선수 검색. 히든 고정. 포텐 마이너스 8.5. 그러면 지금 당장 영입하러 가시죠. 자, 한 명 더! 오늘의 선수는 뭘까요?
피카츄.
티아고 알마다. 능력치 한번 잠깐 보고 오시죠. 선수 검색. 2000년생의 젊은 피. 훈련으로 뚫을 수 없는 선호하는 플레이. 히든 고정. 단지 적응력만 랜덤. 포텐 마이너스 8.5. 방출 이적 조항 340억이 있죠. 이탈리아 이중국적을 가지고 있죠. 넥스트! 선수는 뭘까요?
Next! 자, 끝!